여러분의 문제가 참신하면 참신할수록 안타깝게도 관련한 데이터는 없을 가능성이 높습니다. 대체 데이터 생산 역량. 대체 데이터라는 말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지금 화면에 보시는 간단한 차트를 이해하실 필요가 있습니다. 저 차트를 읽어보면 여러분이 풀고자 하는 문제가 참신하면 할수록 그 문제를 풀게끔 해주는 데이터는 있을 가능성이 낮다라는 거예요. 그 문제를 여러분이 여러분의 조직에서나 또는 여러분이 살면서 처음 접하는 문제이기 때문에 그렇다 보면 데이터는 많은데 내가 쓸 데이터가 없다라는 현실입니다. 문제 해결을 포기한다? 아, 이거는 우리가 원하는 모습이 아니죠. 설사 데이터가 없다 하더라도 우리는 문제 해결을 포기하면 안 됩니다. 데이터를 만들어낼 수도 있어야 됩니다. 그 개념에 맞는 수치를 새롭게 만들어내는 과정, 그것을 바로 조작적 정의라고 합니다. 도저히 수치로 표현할 수 없는 그 모호한 개념을 분석을 활용하기 위해서 그 수치들을 조합해서 난 이것을 이 개념으로 쓰겠어라고 나 스스로 그 수치를 만들어내는 거예요. 대표적인 경우가 지디피죠. 지디피는 성장 이 개념이고 지디피가 조작적으로 정의된 수치인 거예요. 그래서 이 조작적 정의하는 역량은 데이터를 다루는 사람에게 데이터 획득과 관련해서 마지막으로 중요한 역량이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.